DJI 아바타! 신나게 언박싱했지만 바로 첫 비행을 집에서 날렸고, 그리고 결과물! 그래도 일본에 데리고 가서 바다에 날려보고, 하지만 배터리를 부족하게 한다거나 낙엽에 파묻히게 한다거나 풀숲에 박히게 한다거나 땅바닥에 딩글딩글! 그래서 상태는 어떻게 됐나요? 네, 아주 박살이 났습니다. 사실 박살까지는 아닌데 이 수많은 풀들이 보이시나요? 풀내음이 크크크! 날린 횟수가 어떻게 되나요?
날린 횟수로 따지면은 한 이십 회, 삼십 회 되려나? 한 이십 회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어쩌다 이 지경까지 왔죠?
에프피브이 드론이 처음이라서 연습 삼는다고 좀 험하게 운행을 많이 했어요.
아이의 정확한 상태는 어떠한가요?
좀 상처들이 좀 있죠. 상처들. 운행 중에 생길 수 있는 흠집들이죠. 흠집들. 어, 운행 퀄리티에는 전혀 문제가 없지만 어쨌든 상처들이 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제가 이거 살 때 DJI 케어 플러스를 별도로 같이 구매를 했거든요. 우리 요 친구 약관 한번 들여다볼게요.
자, 일단 로그인을 해줍니다. 고객 지원 쪽으로 보면 DJI Care Express 서비스 있습니다. 국가 선택해주고 상세 정보의 적용 범위 한번 볼까요?
DJI Care Express는 충돌, 침수 피해 및 자연적 마모 등 여러 시나리오에 대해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자연적 마모입니다. 지금 저희 거 깨진 곳은 없습니다. 사용에 의한 자연적 마모가 있죠? 과연 될지 보내보려고 합니다. 흠, 좀 더 상세한 안내를 찾아봅시다.
DJI Care Express는 서비스 유효기간 일 년 이내 FlyAway 분실 일 회 포함해 최대 두 번 소액의 자기 부담금으로 제품을 교체받을 수 있습니다. DJI 아바타의 경우 첫 해 비용은 육만 천구백 원, 두 번째 비용은 육만 칠천구백 원, 분실 시 이십삼만 팔천 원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비용이 횟수에 따라 늘어나고 횟수 제한이 있지만 분실도 되고 드론 가격에 비하면 아주 착한 가격이죠. 이제 위에 파란 버튼을 눌러 신청을 해봅시다. 계정에 등록되어 있는 모든 DJI 제품이 뜨네요. 아바타 친구를 눌러 들어가지고 주소 정보를 입력해줍니다. 어떤 제품을 반송해야 하는지, 반송하면 안 되는지 친절히 안내해줍니다. 특이하게 배터리도 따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 배터리도 하려고 했는데 좀 알아보니 배터리를 하면 수리 속도를 늦출 수 있어 그냥 NO 했습니다. 유용한 팁 한번 볼까요?
일. DJI Care Express는 지정된 제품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팽창 또는 누출된 배터리를 반송하지 마십시오. 삼. 배송 진행 속도를 늦추기 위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배터리는 교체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사. 심하게 손상된 경우에는 다른 절차를 따르십시오. 오. DJI 에프피브이 드론 교체품의 경우 DJI 기본적으로 회색 상단 쉘을 제공합니다.
오케이, 문제없어 보이니 결제 정보를 가봅시다. 첫 번째이기 때문에 육만 천구백 원의 비용이 발생하는군요. 결제해주시면 됩니다. 결제에 성공하면 케이스 번호와 함께 곧 메일을 보내줍니다. 메일에는 배송 라벨, 즉 배송 보낼 주소를 보내줍니다. 요렇게.
참고로 케이스 번호를 입력해 상세 정보를 보면 진행 상황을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DJI Care Express는 어떻게 구매하고 적용할까요?
그냥 인터넷에 이거 파는 곳이 있어요. 요렇게 DJI Care Refresh라고 파는 곳이 있는데, 얘를 사고 이 제품을 이제 우리 기기에 연결할 거 아니에요? 연결을 하고 사십팔 시간, 이 일 이내에 얘를 등록해주면 되는데, 박스 찍찍이 뜯으면은 요렇게 카드가 나오는데, 여기 뒤에 뒤집으면은 활성화 코드가 있어요. 여기서 이걸 따라하면 됩니다. 짠!
그럼 이제 보낼 준비를 해야겠죠? 이제 택배를 신청해볼게요. 그냥 수동으로 직접 택배를 아무렇게나 착불로 보내면 됩니다. 집 가까이에 지에스가 있기 때문에 지에스 택배 착불을 예약했어요. 설날 연휴로 하루 쉬고 일월 이십오일 화요일에 택배를 보냈습니다.
눈이 와도 갑니다.
그리고 일월 이십육일 바로 수리 접수 안내 메일이 왔고 한 시쯤에 전화가 왔지요.
설날 연휴에 못 도와줘서 미안합니다. 제품은 잘 받았고요. 에스디카드가 안에 들어있었는데 수리된 제품 보낼 때 같이 보내주겠습니다.
사실 진짜 에스디카드 까먹었었는데 꼼꼼히 체크해줘서 아주 놀랐어요. 그리고 네 시쯤에 수리 완료 안내와 함께 발송되었다는 안내 메일이 와 있었습니다. 일월 이십칠일 바로 다음날 택배를 통해 제품을 받았습니다. 자, 그럼 수리 제품 어떻게 왔을지 한번 볼까요?
드디어 왔어요. 자, 과연 중국 기업 디제이아이의 수리 퀄리티는?
어?
응? 원래 내 걸 주나 본데? 어? 뭐 제품 가이드라는 걸 주는데, 기기 연동을 다시 하고요. 펌웨어 버전 새 신호 하고요. 매개변 설정하고요. 두 개 줬는데 하나는 좀 묵직하고 하나는 빈 거 보니까 원래 내 걸 준 거 같아. 그러니까 우리 그냥 보냈는데 엄청 꼼꼼하게 해서 다시 줬네요.
어, 이 스티커도 그대로인가 보니까 진짜 그대로인가 보다.
어, 그러니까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 내가 보낸 거 그대로네. 테이핑을 새로 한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테이프로, 스카치 테이프로 안 붙였어.
아,
음, 뭐가 있길래?
응? 그냥 빈 박스를.
빈 박스인데?
에스디는 아마 이 제품 안에 있나? 근데 새 거일 텐데, 제품이?
이거 새 거일 텐데 뜯을 리가 없을 텐데. 한번 봅시다.
봐봐. 어? 뭐 떨어지지 않았어? 아닌가? 뭐지?
응?
우리 에스디 어디였지?
우리 스틴 어디 갔지? 아, 오, 센스 개쩔어.
아, 오!
<laughs>
오! 미안해, 의심해서.
그래.
<laughs>
이렇게 에스디카드를 따로 비닐 지퍼백에 넣어서 보내주셨고요.
오,
여기 보시면은 그냥 새 건데?
새 건데?
뭐가 다르지? 잠깐 볼게. 비교해볼게. 조금 뭔가 다른 게 있긴 있어.
아, 스티커가 좀 다르고.
그냥 뭐 스티커가 조금 다른데 <clears throat> 똑같아요, 전반적으로. 그냥 새 제품을 보내줬네. 이 마킹 이거, 이것도 그대로예요. 이것도.
그렇네. 처음 그대로네.
응, 이거 뜯는 것도 그대로야. 매뉴얼까지 있는 거 보니까 새 거가 맞아요.
완전 새 거네.
매뉴얼이 비었다? 원래 비었나?
어? 없네?
아, 이 꽝만 있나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매뉴얼이 다른 게 보이시나요?
렌즈캡도 다 있어.
오렌지 캡도 있네. 개꿀. <laughs> 오, 완전 새 거야, 그냥.
그럼 새 거 됐어. <laughs> DJI 케어 플러스는 무조건 가입해야 돼.
응.
이렇게 좋은 상품이 어딨어. 자연적 마모를 커버해주는. 솔직히 이거는 중국이 이겼다. <laughs>
자연적 마모로 인해 완전 새 걸로 변신! 개꿀!